돌쇠.
예, 마님. 안녕하세요. 돌쇠뉴스 시작합니다. 오늘 아침 일본 극우 잡지 겐다이비즈니스에 올라온 칼럼인데요. 제목은 BTS를 미래 그래미상의 중요한 존재라고 외신이 보도한다. 그 이유는 입니다. 최근까지 방탄소년단 BTS를 폄하하는 자들의 놀이터였던 이 잡지의 댓글창이 완전히 무장해제됐군요. 뉴욕 거주 일본인 평론가가 쓴 솔직한 칼럼의 내용과 놀라운 반응 차례로 보겠습니다.
통 크신 구독, 좋아요.
방탄소년단 BTS가 올해의 미국 그래미상 Best Pop Duo Group Performance 부문 후보에 올랐으나 아쉽게 수상을 놓쳤다. 그러나 다수 신문들의 연예면에서는 그래미에 있어서 BTS의 존재를 일제히 높이 평가하고 있다. 시상식이 있던 십사일 밤 방탄소년단은 한국의 서울에서 다른 가수들과 마찬가지로 사전 녹화한 퍼포먼스를 선보였다. 무대는 그래미의 무대인 로스앤젤레스 거리를 재현한 것으로 이날 밤 최고의 퍼포먼스 중 하나가 됐다고 빌보드지는 보도했다. 올해 그래미가 세 번째 출연인 방탄소년단은 네 시간 가까이 진행된 쇼의 한 스테이지를 통해 황금 시간대에 등장했다. 이번 출연에 BTS는 미래의 그래미에게 중요한 존재라고 보도한 것은 영국 더 타임즈다. 그동안 싸이, 빅뱅, 소녀시대 등이 국제무대를 누볐다. 이들만으로도 일본인 아티스트보다 많은 기회를 가졌을 것이다. 그러나 그런 그들이 쉽게 그래미에서 인정받은 것은 아니었다. 거기에는 인종과 언어의 장벽이 있기 때문이다. 사진 설명 잠깐 보실까요? 이천십구 년 섣달금음 뉴욕 타임스퀘어 카운트다운 이벤트. 필자는 이 자리에서 BTS가 사람들을 대열광시키는 모습을 보면서 미국에서의 그들의 엄청난 인기를 직접 느꼈다. 재미 아시아인으로서 생각해보았다. 그래미상은 외국인에게도 문호가 열려있지만 후보자의 외국인 범위라면 영국이나 캐나다, 라틴계뿐으로 지금까지 거의 아시아 출신 아티스트를 볼 수는 없었다. 그런 가운데 전 세계로부터 스포트라이트를 받은 BTS의 존재는 앞으로 그래미 본연의 자세를 생각하는 계기가 되었다고 더 타임즈는 밝혔다. 이번에 후보에 오른 방탄소년단의 다이너마이트라는 곡은 한국어가 아닌 세계 표준에 맞춘 영어 가사였지만 뉴욕타임즈는 다음번에는 한국어 곡으로 무대에 설지도 모른다는 기대를 밝혔다.
방탄소년단은 현재 삼성 갤럭시 광고에서 미국 티비 황금 시간대에 심심찮게 등장하고 있다. 필자가 처음 미국을 방문한 천구백구십 년 아시아인이 등용된 텔레비전 광고나 잡지의 광고는 거의 없는 시대였고 그래미 같은 큰 무대는 말할 것도 없었다. 그로부터 삼십 년 후 감염 확산의 영향으로 아시아계 사람들에 대한 차별과 hate crime이 급증하는 가운데 아시아 출신 아티스트가 이런 큰 무대, 그것도 프라임타임에 출연한 것은 같은 아시아인으로서 감회가 깊었다. 분명 같은 마음으로 받아들인 재미 아시아계 사람들은 적지 않았을 것이다. 코로나 같은 위기 상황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신기하게도 미국에 거주한 경력이 오랜 아시안끼리는 하나의 집합체처럼 결속감이 생기는 것 같다. 하지만 그렇다고 그래미의 앞날이 밝은 것도 아니다. 그래미는 바뀔 수 있을까? 그래미는 역사적으로 백인 아티스트에게 대부분 상이 돌아갔다. 그런 백인 우월주의에 반기를 든 것이 흑인 아티스트들이다. 최근 개선되어 올해는 비욘세가 네 개 부분을 획득해 총 이십팔 회 수상의 역대 최다 싱어가 됐지만 한편으로 유색인종에 대한 불공평함은 여전하다. 인기 아티스트들이 인종적 불평등을 호소하고 있고 금년엔 위크엔드가 그래미상을 영구 보이콧한다고 표명하는 등 일대 파란이 있었다. 수상을 놓친 BTS도 마찬가지다. 올해 시청자 수가 팔백팔십만 명으로 사상 최저치로 떨어진 것도 이 같은 인종장벽이 얽힌 그래미의 부패 때문일 수 있다. 그렇지만 낙담만은 아니다. 아시아인들에게 문호가 열리기 시작한 것은 분명하다. BTS와 같은 세계에서 통하는 본격적 퍼포먼스와 생방송도 당당히 응할 수 있는 영어 실력만 갖춘다면 앞으로 한국인뿐 아니라 일본 아티스트들도 단독으로 그래미의 큰 무대에 설 수 있는 일이 가능할 것이다.
이에 대한 일본 누리꾼 반응 보실까요?
일본의 음악업계나 음반회사들은 이런 기사를 보고 억울하다고 생각하지 않나요? 일본 음악시장은 세계 이 위 규모라는 좋은 환경인데 언론에 나오는 것은 여전히 학예회 수준의 노래와 춤, 게다가 립싱크, 그리고 소속사의 파워로 미는 압력이나 청탁. 음악 퀄리티로 정당하게 승부할 수는 없는 걸까요? 몇 년 전 같으면 해외에서도 제이팝을 동경하는 외국인이 있었고 그들이 일본어를 배우기도 했지만 예를 들어 베이비메탈이나 모닝구스메 때처럼 이제 음악 시장이 작은 한국 가수들의 활약을 바라만 보는 이 상황 왠지 슬퍼지네요.
가창력이 너무 없어 립싱크의 학예회 수준, 특정 소속사, 프로듀서, 특정 광고대행사가 좌지우지한다. 이에 기대고 있는 언론의 책임이 무겁다. 솔로로 안 되니까 그룹, 그냥 오합지졸, 별 연기력도 없는데 영화나 드라마에 천연덕스럽게 기용한다. 일본 엔터테인먼트를 이들이 망쳤다. 스티비 원더, 빌리 조엘, 산타나 다 쓰지 못하겠어. 대단한 시대였다. 꿈이었나? 일본과 같은 학예회 레벨의 그룹이 팔리는 나라에서는 듣는 사람에겐 진짜를 보는 눈이 없고 또 한국과 달리 국내에서만 팔아도 먹고 살 수 있으니 그래미상을 목표로 하진 않겠지. 가전제품 등에서도 그렇지만 한국은 자국 시장이 작기 때문에 처음부터 글로벌 히트를 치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 전략을 짜고 실행하고 있다. 그것과 비교해 일본은 자국의 시장에서 히트하는 것밖에 생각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글로벌로 성공하는 것이 적고 갈라파고스화하고 있다. 일본도 인구가 감소하고 엔터테인먼트에 소비하는 돈이 줄어들고 있으며 끝난 시장이라는 평가로 큰 난관들이 있지만 글로벌 시장에서 어떻게 하면 받아들여질 것인가를 향해 생각을 전환할 필요가 있다. 이번에 처음으로 그래미를 네 시간 내내 봤는데 솔직히 좀 구식의 느낌이어서 빌리 이외의 여성 아티스트는 sexuality를 앞세운 퍼포먼스밖에 하지 않고 십 년 전이라면 이해할 수 있지만 지금도 이런 퍼포먼스를 하니 질린다. 혁신성으로 승부하던 영국의 밴드들도 예전에 그래미를 받을 수 없었다. 개인적으로는 현대의 그래미도 그럴 것이라고 생각한다. 너무 새삼스럽게 월드와이드하게 할 필요가 얼마나 있을까? 첫 해에는 commentator로 그래미 스테이지에 올랐는데 현지 아미가 있어 놀랐다. 이 년차 때는 콜라보 무대로 첫 퍼포먼스, 삼 년차에 첫 후보 단독 퍼포먼스, 아시아인으로 그래미에 설 수 있다는 걸 증명해줘서 기쁘다. 팬분들이 기분 상하실까봐 죄송합니다만 아이돌 대표격인 자니즈를 예로 들어봐도 곡 자체의 매력, 가수의 가창력, 댄스력, 외모, 옷의 센스에 있어서 언제나 너무 애매합니다. 우선 가수라면 노래 정도는 잘 불렀으면 좋겠어요. 텔레비전에서 보면 질려요. 하고 싶은 말을 해서 죄송해요. 자니즈나 포티에잇계가 판을 치고 있는 지금으로서는 안 된다. 돌쇠 한마디. 이런 우익 잡지 댓글에 BTS를 폄하하는 내용들이 싹 사라졌네요. 이제는 더 이상 반박이란 불가능하고 자신들의 초라함만 눈에 들어온다는 거죠. 감사합니다. 돌쇠 물러갑니다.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돌쇠처럼 우직하게, 마님처럼 화끈하게.